안녕하십니까, greenich입니다. Bosch AL1860CV 충전기를 가지고 충전하는 18V 2.6 암페어 아워. 요거 의뢰가 들어왔는데 두 개 다 오래 못 쓴다라고 들어왔습니다. 현재 각각의 전압은 19.6, 요거는 전압이 안 뜹니다. 수리비가 배터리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발생하는 편입니다. 다른 거 대비. 그래서 이쪽에서 좀 양호한 배터리를 이쪽으로 옮기고 상태가 양호한 LG 배터리로다가 리필을 해 놓겠습니다. 전부 죽었습니다.
이 줄은 지금 4.32 과충전이 되는 줄입니다. 4.32. 그 다음에 이것도 4.32, 4.32, 2.7. 요거 두 개는 거의 죽어가는 셀이고 2.7. 이거 상태가, 요거는 전부 교체해야 되고, 요거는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를 교체해야 되는데, 좀 난감한 경우입니다. 원래는 이쪽에서 죽은 셀을 제거하고 이쪽에서 양호한 셀을 다시 여기다 심어서 한 개를 살리고 요것만 10개만 전부 교환하려고 그랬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이거는 다 죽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까지 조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.
배터리 리필이 끝났습니다. Bosch 거 18V. 요거는 LG 셀로다가 리필을 했고, 요거는 리토카라, 요거는 3500, 요거는 3500이 두 줄이니까 7000mAh입니다. 근데 힘이 진짜로 7000mAh가 나올지는 조금 의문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LG 거 2500 정도 되는 거를 두 줄 했으니까 5.0a입니다. 이렇게 리필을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 greenich였습니다.